살아있다,
어, 뭐야 이거?
맞다. 여기 있는 해삼 맞아?
살아있네.
어, 살아있는 해삼.
오, 대박이다.
구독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광개토티비입니다. 지난편 이야기를 해볼게요. 거금도 둘레길을 걸었고요. 바다가 보이는 다리를 뛰어다녔어요. 장어 맛집도 소개했지요. 그리고 하룻밤이 지났어요. 바다가 보이는 멋진 방에서 아침을 맞이했어요. 날씨도 좋고 기분도 최고! 이제 낚시를 나가볼까요? 그런데 오늘은 잘 안 잡히네요. 삼십 분 후.
그게 뭐예요?
보리멸이요.
보리멸 맞아요?
네.
보리멸을 먹을 수 있는 생선인가요?
네.
오, 독은 없어요?
독은 없어요.
네. 그냥 만져도 되는 생선이에요? 어, 그렇구나. 아, 근데 아빠가 이걸 잡을 때 알려주질 않아서 우리가 잡는 모습을 보지 못했네요.
네.
그치요? 다음번에 입질이 오면은 꼭 얘기해달라고 얘기할게요.
네. 할아버지 낚싯대에 입질이 왔대요. 우와, 이게 뭐야? 조개 알 낳은 쭈꾸미였어요.
응. 낚싯대, 낚시만 띄워, 바늘만 띄워주고, 이따가 살려주자.
쭈꾸미, 쭈꾸미인 것 같다. 음. 그래, 그래, 살려주자.
응, 살아 그러자.
와, 이건 진짜 신기하다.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 해루질 가야겠다. 여기 있나? 여기 있나?
갖고 와서 엄마. 에이, 완전 애기네. 그지?
일단 꽃게 한 마리는 발견했고요.
이거 잡아봐, 그럼. 손. 이거 아빠 여기. 아빠 손에. 그래, 보여주세요, 엄마한테.
이거, 이거, 이거.
어디?
밑에 있어.
저건 물어?
안 물어?
엄마 손에 올려줘봐, 그러면.
새끼 석도 발견했어요.
돌아가? 어, 어, 어.
얘는 뒤로 가더라. 들어봐, 이 뒤로 밀어줄게. 손 조심.
와, 느낌 너무 이상해. 뭐, 어디? 어, 뭐야, 이게?
여러분, 대박 사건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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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광개토가 손으로 해삼을 주었어요.
보여줘. 헉, 사는 거 맞아, 근데?
어,
어, 뭐야, 뭐야. 건드려봐봐. 어, 진짜야?
산 거 맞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봐봐.
샀어.
살았어, 살았어. 뭐야, 이게?
가져가자.
가져갈까?
어. 이런 날이 있다니 최고의 날이에요. 점심 먹으러 간 식당에 해삼을 자랑했더니 사장님께서 맛있게 썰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번 고흥 여행은 정말 최고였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 이거 먹는 거 아니다, 근데. 미안하지만.